너무 괴롭더라고요. 제가 어떻게 그냥 아팠으면 제 선에서 끝나고 제가 참든지 치료하면 될 것 같았는데,
세상에 존재하는 수많은 히어로. 그 중에 최고는 단연 아빠라는 이름의 히어로입니다. 경남 창원에 위치한 생기한의원. 이곳에 환아의 아빠로서 아토피 최전선에 있었던 송성문 원장이 있습니다. 그가 아이와 함께 겪은 아토피 극복기는 눈물 없인 볼 수 없는 영화 같은 스토리라는데요. 히어로 아빠의 아토피 극복기, 지금 공개합니다.
결혼하고 칠 년 동안 아이가 없었어요. 칠 년 만에 이제 어렵게 아기를 낳았는데 얼굴부터 해서 아토피가 올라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제대로 움직이지도 못하는 손으로 피가 나도록 긁고 얼굴이 막 진물이 나기 시작하는데, 도대체 하늘은 나한테 뭘 바라고 이런 시련을 안겨주는 것인가.
그는 아들을 위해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직접 약재들을 배합해 연고를 조제하고 화장품을 만들었죠. 치료법을 찾기 위해 백방으로 뛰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아들의 상태는 호전되지 않았고 아내마저 우울증을 겪게 됐죠. 그러나 지금 송성문 원장과 아이들은 언제 그랬느냐는 듯 행복한 일상을 되찾았는데요. 지독히도 힘들었던 아토피. 히어로 아빠는 어떻게 극복한 것일까요?
되게 이제 절망하던 시기에 대전 생기한의원에 추천을 받아서 우리 영록이를 데리고 어렵게 이제 대전까지 올라가서 이제 진료를 받고 약침 치료도 하고 열심히 온탕욕을 하면서 몸에 있는 독소를 밖으로 빼내고, 일광욕이 좋다 그래가지고 겨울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일광욕 하겠다고 또 해외에 데리고 나가서 일광욕도 열심히 하고, 근데 한 삼, 사 개월 정도 꾸준하게 하다 보니까 차츰차츰 가려움도 줄어들고 이제 피부가 회복되는 게 보이기 시작하는데, 그때부터 좀 희망이 보이더라고요. 아, 이렇게 계속하면 낫겠구나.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기 위해 아들 영록이와 함께 달렸던 시간. 그 시간은 이제 같은 아토피 환자들에게도 희망을 선물하고 있습니다.
그 생기한의원의 치료를 통해서 아토피를 극복할 수 있었고, 어, 이렇게 힘든 질환도 치료가 될 수 있구나 하는 희망을 보고 생기한의원을 시작하게 됐고요. 아기가 실제로 아팠기 때문에 제가 그런 걸 더 많이 경험할 수 있었고, 걱정하지 마시고 오시면은 잘 치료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유치원은 갈 수 있을지, 급식은 먹을 수 있을지 평범한 일상조차 걱정스러웠던 아들은 이제 누구보다 건강하게 자라 든든하게 아빠의 곁을 지키고 있습니다. 영록이는 힘들었던 시간을 어떻게 기억하고 있을까요?
제가 저 혼자서 긁었던 게 기억이 좀 나기는 나요. 지금은 많이 괜찮아져서 예전보다 얼굴도 많이 좋아졌고 아빠 덕분에 항상 저를 이렇게 아껴주셔서 고맙고 앞으로 커서 꼭 좋은 효자가 되겠어요.
생기를 만나 이제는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영록이와 송성문 원장. 누구보다 아토피 환아 부모의 마음을 잘 아는 송성문 원장은 오늘도 어디선가 절망하고 있을 그들에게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다는데요.
아토피로 어, 힘드신 이런 부모님들이 명심하셔야 될 부분이라면은 꾸준하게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는 치료를 하셔야지 피부가 그 튼튼해질 수 있으니까 그때그때 일희일비를 하지 마시고 어, 좀 길게 보고 이렇게 치료를 하셔야 된다는 거. 네, 그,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생기와 함께 아토피를 극복한 송성문 원장. 그는 아토피 치료가 결코 쉽지 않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본인과 영록이가 그랬듯 반드시 이겨낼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약속합니다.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제대로 치료하겠다고. 평생 주치의가 되겠다는 히어로를, 무엇보다 이 아빠의 힘을 믿어보시는 건 어떨까요?